Hi everyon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외국어 멘토 백효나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잘못 알아들었거나 잘안 들려서 뭐라고 했어요? 라고 하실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하시나요? 그동안 허? Huh? what? 어? Uh. 라고만 말하셨나요? 저도 미국에서 처음 회사 다닐 때잘못 알아들어서 얼마나 땀 났는지 <laughs> 저같이 당황하시지 않도록 제가 상황별로 표현들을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Let's get started. 첫 번째는 상대방의 말을 잘못 알아들었을 때, What did you say? 라고 하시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라는 뜻이에요. 이때, did 와 you를 연음하셔서 부드럽게 발음하시면, Did you? Did you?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What did you say? What did you say?라고 하시면 뭐라고 하셨어요?라는 뜻이고요. 더 빠르게 하시면 What you say? What you say?라고 발음하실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얘기했는데 잘못 알아들었을 때 What did you say? 상대방이 웅얼웅얼 거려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때도 What did you say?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잘못 알아들었을 때 뭐라고요? 혹은 뭐라고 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는 상황에서 pardon, pardon me, I beg your pardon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 표현들은 영어 교과서에서 한 번쯤은 보셨죠? 이 표현들의 주의할 점은 pardon 이라고 끝을 내리면 안 되고 pardon, pardon 이라고 끝을 올리셔야 해요. 그래서 pardon, pardon me, I beg your pardon? 라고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You look really pretty today. 너 오늘 정말 예쁘다. 라고 하실 때, Pardon? 뭐라고요? I said you look really pretty today. 너 오늘 진짜 예쁘다고. 예쁘다는 소리 한번더 듣고 싶은 게 아니라 잘못 알아들었을 때, 뭐라고요? 라는 뜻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비슷한 표현으로는 Excuse me? 혹은 I'm sorry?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도 끝을 내리면 Excuse me, 실례합니다, I'm sorry, 죄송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잘못 알아들었을 때, 네, 뭐라고요? 라고 하실 때 Excuse me, I'm sorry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요, Come again, come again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com이라고 하시면 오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다시 오다라는 뜻이 아니라, 네 다시 말씀해주시겠어요라는 뜻이에요. 비즈니스상에서나 조금 더 격식있게 표현하실 때는 I'm sorry, I'm not quite following you라고 하시면 죄송한데 당신의 말을 못 따라갔어요라는 뜻으로 잘못 알아들었으니 다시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라는 뜻이에요. 세 번째로는 천천히 말해주세요 라고 하고 싶을 때첫 번째로는 could you say it again slowly please? could you say it again 하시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slowly, 천천히요. 그래서 could you say it again slowly please 라고 하시면 천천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로는 can you speak slowly? can you speak 말해 줄수 있어요? slowly 천천히요 can you speak slowly 라고 하시면 천천히 말해 줄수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세번째로는 slow down i can hear you slow down 라고 하면 천천히 하세요 i can hear you 라고 하시면 당신이 뭐라고 했는지 안 들려요 라는 뜻이에요 네번째로는 could you slow down a little bit? Could you slow down? 천천히 해주실 수 있으세요? A little bit? 조금요. 그래서, Could you slow down a little bit? 라고 하시면, 조금 천천히 해주실 수 있으세요? 조금 천천히 말해줄 수 있으세요? 다섯 번째로는요, Would you mind slowing down a little bit? Would you mind 라고 하시면, 공손하게 부탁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Would you mind slowing down a little bit?라고 하시면 죄송한데 조금 더 천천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라는 뜻이에요. 네 번째로는 소리가 잘안 들려서 크게 다시 말해달라고 할때첫 번째로는 Could you speak louder? Could you speak 말해줄 수 있어요. louder 크게요. 그래서 Could you speak louder?라고 하시면 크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두 번째로는 Could you speak up? could you speak up? 라고 하시면 크게 말해줄 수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세 번째로는 would you mind speaking up a little bit? 앞서서 설명해 드렸듯이 would you mind 라고 하면 공손하게 부탁하는 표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would you mind speaking up a little bit? 라고 하시면 죄송한데 좀더 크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라는 뜻이에요 네 번째로는 I'm having trouble hearing you. Can you repeat that? have trouble ing 라고 하시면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라는 뜻이잖아요 have trouble hearing 라고 하시면 듣는데 어려움을 겪다 라는 뜻이고요 불면증이신 분들은 잠자는데 어려움을 겪잖아요 그럴 때 have trouble sleeping 라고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특정 부분을 못 들었을 때첫 번째로 I'm sorry I missed the last part I'm sorry. 죄송하지만요. I missed. 놓쳤어요. That last part. 마지막 부분을요. 그래서 I'm sorry. I missed the last part.라고 하시면 아, 죄송한데 저는 마지막 부분을 못 들었어요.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로는요. I didn't catch that. Could you repeat that, please? I didn't catch that.이라고 하시면 그 부분을 잡지 못했다라는 뜻에서 그 부분을 못 들었어요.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I didn't catch your name. Can I have your name? 라고 하시며 제가 이름을 못 들었는데 이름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라는 뜻이에요 여섯 번째로는 들었던 내용을 잘 들었는지 확인할 때첫 번째로는 you mean right? 라는 표현이에요 이때 you mean 다음에 들었던 내용을 표현하고 right? 라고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you mean Friday, right? 라고 하시면, 금요일이죠? 그렇죠? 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로는, Did you say? 라는 표현이에요. 이때도, Did you say? 다음에 들었던 내용을 써주시면 되는데요. 예문으로 살펴보면요. Did you say 13 or 30? 13이라고 했어요? 30이라고 했어요? 세 번째로는 조금 더 격식 있게, What you're saying is that? Right? 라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what you are saying is that you will visit our office at 3, right? 라고 하시면 당신이 3시에 우리 사무실을 방문하신다는 거죠. 라는 뜻이에요. 자, 오늘은 상대방이 한 말을 못 알아들었을 때할수 있는 표현들 영어로 살펴보았는데요. 앞으로는 what? 이라는 표현 대신에 상황에 맞게 오늘 배운 표현들로 대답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영어를 잘하거나 잘 못하거나 잘못 알아듣는 상황은 올수 있으니 잘못 알아들었다고 당황하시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표현들 꼭 기억해 두셨다가 기죽지 마시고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